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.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
정리 언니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잠깐 퇴근길인데, 아, 요 시내 벌써 요 꽃이 다 피었네요.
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
오늘은 어떻게 보냈습니까?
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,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향단이도 여자랍니다. 도련님 오시려나, 도련님 오시려나,
아, 딱 콧구멍 바람 열어가기 좋다. 꽃이 막 피었네. 그죠? 아, 잘하셨네. 맞습니다. 날도 좋고 뭐 그럴 때는 좀 다녀야 됩니다.
도련님 도련님
요 울산 시내에서 요 제일 빨리 피는 동네.
우리 도련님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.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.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현단이도 여자랍니다.
네, 저도 요 꽃이 생각지도 않았는데 확 피었길래 요 거리는 얼마 안 되는데 잠깐 틀어봤어요.
도련님 오시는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말이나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꼭꼭 숨기며 하늘이 늘 알 수 있겠네. 날마다 날마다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할 미련한 사람아.
<laughs>
바람도 물새도 서로 울고 간다. 달래강 해달픈 사람.
요즘은 뭐 가로수에도 전부 다 벚꽃이 돼가 있어가지고 구경거리는 많잖아요.
말이나 한번 해보지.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꼭꼭 숨기며 하늘이 늘 알 수 있겠네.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
이제 뭐 며칠 안 있으면요, 울산에는 작천 정도 한 4일, 어제 가보니까 한 4일이면 피겠더라고요. 근데 요 시내는 벌써 요래 폈거든. 한 3일만 있으면은 작천 정도 멋있게 필 것 같아요. 피만 많어?
행사를 안 하는데.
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그 말이 생각이 난다.
그래도 요즘은 조금
내 가슴을 때린다.
한가하면은 덜 심심하겠죠.
들려오는
수시로 낮으로는 딸쌤맘도 실방하고 요새는 <laughs> 실방이 대세가 돼가지고 <laughs>
살고 있다는데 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. 미안해요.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.
꽃피만 많어. 꽃순이를 못 보는데
오다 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
이 참 좋네. 전화 안 해도 되고,
그 말이 생각이 난다.
예, 뭐 5분이든 1분이든 그래도 뭐 안부는 알 수 있잖아, 그죠?
자꾸 때린다.
그리고 밤에 되면은 이제 또
아직도 혼자라는데
거인 TV도 있고.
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
야, 나는 어제 야, 그 마금산 가가지고 장거인 TV 감독님을 못 봤어. 생전 대면을 안 해보이. 유튜브 영상에다가 아, 그 오셨다고 댓글 보고 알았네. 아유, 노래야 당연 하자님이지.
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.
정래 언니 말 몇 마디 안 하고 집에 다 왔다.
청춘을
헤헤헤.
두 잔 술에
잠시 잠깐이라도. 아이고,
묻지를 마라.
글 봐서 반가웠습니다.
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. 항구의 남자네.
그러게요. <laughs>
바다가 사랑이란다. 항구의 남자네, 항구의 남자네, 바다가 고향이란다.
아이고, 맞네. 정들자 이별 딸샘맘 다 왔습니다. 오늘 하루 잘 지냈어요? 숙 좀 캤나 왜노? 날 따스해 좋잖아. <laughs> 헐, 끝입니다. 잠깐 오다가 꽃이 얼마나 피길래 내 거리가 가까워서 안 할라 했거든. 그거 내가 한번 해봤어. 저녁들 드시고 두루두루 바람도 쐬시고 실방도 많이 찍고 딸샘맘 찍을 때 나는 들어가지도 못해. <laughs> 일한다고. 나중에 또 봅시다. 황계폭포 구경했대. 그리여 알았어. 예. 저녁 먹고 또 봐요. 종료합니다. 네? 예, 예. 예, 예.